네, 기도하겠습니다. 어, 제가 인터넷이 좀 안 좋아서 끊길 수 있어요. 우리 함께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주님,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대합니다. 특히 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 그리고 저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주님 이 시간에 묵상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시간 저희들 영혼 가운데 깨달음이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 느끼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모든 공간 가운데 우리들의 영혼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녹, 녹화해 주세요.
아멘.
아까 녹화 켰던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예언이 들어왔다. 시작합시다.
네, 읽겠습니다. 십구 장. 그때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으로 쳤다. 병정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예수 앞으로 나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소리치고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다. 그때 빌라도가 다시 밖으로 나와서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가 그 사람을 당신들 앞에 데려오겠소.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나는 당신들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라오. 예수가 가시관을 쓰고, 쓰시고 자색 옷을 입으신 채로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보시오, 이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대제사장들과 경비병들이 예수를 보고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자 빌라도는 그들에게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하고 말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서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오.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더 크다 할 것이오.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그 날은 유월절 준비일이고 때는 낮 열두 시쯤이었다. 빌라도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들이 외쳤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의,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사장들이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이리하여 이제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십칠 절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넘겨받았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데로 가셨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하였다. 거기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아서 예수를 가운데로 하고 좌우에 세웠다. 빌라도는 또한 명패도 써서 십자가에 붙였다. 그 명패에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사람 예수라고 썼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은 도성에서 가까우므로 많은 유대 사람이 이 명패를 읽었다. 그것은 히브리 말과 로마 말로, 말과 그리스 말로 적혀 있었다. 유대 사람들의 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십시오 하였으나 빌라도는 나는 쓸 것을 썼다 하고 대답하였다. 병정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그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서 한 사람이 한 몫씩 차지하였다. 그리고 속옷은 이음새 없이 위에서 아래까지 통째로 짠 것이므로 그들은 서로 말하기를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차지할지 제비를 뽑자 하였다. 이는 그들이 나의 겉옷을 서로 나누어 가지고 나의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다 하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병정들이 이런 일을 하였다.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서 있었다.
예수께서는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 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에게는 자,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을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무술초대에다가 깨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유대 사람들은 그 날이 유월절 준비일이므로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그냥 두지 않으려고 그 시체의 다리를 꺾어서 치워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 안식일은 큰 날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병사들이 가서 먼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한 사람의 다리와 또 다른 한 사람의 다리를 꺾고 나서 예수께 와서는 그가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서 다리를 꺾지 않았다. 그러나 병사들 가운데 하나가 창으로 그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이것은 목격자가 증언한 것이다. 그래서 그의 증언은 참되다. 그는 자기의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여러분들도 믿게 하려고 증언한 것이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았을 것이다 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또 성경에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사람을 쳐다볼 것이다 한 말씀도 있다. 삼십팔 절입니다. 그 뒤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시신을 거두게 하여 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그는 예수의 제자인데 유대 사람이 무서워서 그것을 숨기고 있었다. 빌라도가 허락하니 그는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렸다. 또 전에 예수를 밤중에 찾아갔던 니고데모도 몰약에 침향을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왔다. 그들은 예수의 시신을 모셔다가 유대 사람의 장례 풍속대로 향료와 함께 삼베로 감았다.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신 곳에 동산이 있었는데 그 동산에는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하나 있었다. 그 날에는 유대 사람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고 또 무덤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를 거기에 모셨다.
이십 장 읽겠습니다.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무덤으로 갔다. 둘이 함께 뛰었는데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서 먼저 무덤에 이르렀다. 그런데 그는 몸을 굽혀서 삼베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으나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도 그를 뒤따라왔다. 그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삼베가 놓여 있었고 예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은 그 삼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 개켜 있었다. 그제서야 먼저 무덤에 다다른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 아직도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이 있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런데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 옷을 입은 천사 둘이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의 시신이 놓여 있던 자리에, 자리 머리맡에 있었고 다른 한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뒤로 돌아섰을 때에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세요, 당신이 그를 옮겨 놓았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를 내게 말해주세요. 내가 그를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라부니 하고 불렀다. 그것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게 손을 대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이제 네 형제들에게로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의 아버, 너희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막달라 사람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자기가 주님을 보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전하였다.
그날 곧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을 모두 닫아 걸고 있었다. 그때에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숨을 불어 넣으시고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 죄가 용서될 것이요. 용서해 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보았소 하고 말하였으나 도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도마도 함께 있었다. 문이 잠겨 있었으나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도마가 예수님께 대답하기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하지 않은 다른 표징도 많이 행하셨다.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십일 장 읽겠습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는데 그가 나타나신 경위는 이러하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제자들 가운데서 다른 두 사람이 한 자리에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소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나가서 배를 탔다. 그러나 그날 밤에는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다. 이미 동틀 무렵이 되었다. 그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들어서셨으나 제자들은 그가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리하면 잡을 것이다. 제자들이 그물을 던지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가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에게 저분은 주님이시다 하고 말하였다. 시몬 베드로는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고서 벗었던 몸에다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내렸다. 그러나 나머지 제자들은 작은 배를 탄 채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면서 해안으로 나왔다. 그들은 육지에서 백자 남짓밖에 떨어지지 않는 곳에 들어가서 고기를 잡고 있었던 것이다. 그들이 땅에 올라와서 보니 숯불을 피워 놓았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었고 빵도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지금 잡은 생선을 조금 가져오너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가서 그물을 땅으로 끌어내렸다. 그물 안에는 큰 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 가운데서 아무도 감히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가 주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빵을 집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이와 같이 생선도 주셨다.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신 것은 이번이 세 번째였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예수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예수께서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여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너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가 돌아다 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따라오고 있었다. 이 제자는 마지막 만찬 때에 예수의 가슴에 기대어서 주님, 주님을 넘겨줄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던 사람이다. 베드로가 이 제자를 보고서 예수께 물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라라. 이 말씀이 믿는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들 하였지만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말씀하신 것뿐이다. 이 모든 일을 증언하고 또 이 사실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이 제자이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어서 그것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그 기록한 책들을 다 담아두기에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아멘.
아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음, 이제, 어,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 어, 여러분들 무사하게 잘 마쳤습니다. 오늘, 어, 십구, 이십, 이십일 장을 쭉 읽으면서 많은 말씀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저에게는 이 말씀 마지막 그 마지막 이십일 장에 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 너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는 말씀하고 또 요한에게 아, 계속해서 반복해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 음성을 우리가 직접, 어, 우리 스-, 우리에게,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 각자에게 예수님께서, 어, 너는 나를 따르라, 어, 이 말씀을, 어, 주시기를, 어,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렇게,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어, 그 복음서 두 가, 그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 마쳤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사도행전인데, 어, 이때부터 이거 사도행전 읽으면서 이제 성령에 대해서 많이, 어, 어, 묵상을 하게 될 거예요. 어, 우리 잠깐, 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clears throat> 음, 우리 누구 잠깐 한 사람만 한 십, 이십 초 정도만 이 복음서 두 개 복음서를 읽고 조금 마음에 오는 사람 있으면 한 분만 잠깐 나눠줘도 좋을 것 같은데, 누구 나누 기도하기 전에 잠깐. 어, 이게
선생님이 먼저 한 분 하시고 그다음에 학생이 한 명 해볼까요?
네.
송가을 쌤.
<laughs> 네, 저는
인터넷 끊긴 거 아니죠?
네. <laughs> 어, <laughs> 요한복음 읽고 하면서 요한복음이었나?
<laughs>
그 이제 저희가 고난주간이나 이제 부활주일 때 이 말씀을 많이 읽잖아요. 근데 뭔가 단락단락 읽었을 때보다 뭔가 그 앞뒤에 이렇게 다 읽고 나니까 또 그것도 이제 저희 새번역으로 좀 이렇게 이야기처럼 책처럼 읽으니까 사실 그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막 그냥 그때 그 영화 보여주잖아요. 항상 고난주간 때. 그냥 그 장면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음,
음, 좀 그 고난주간, 또 예수님이 못 박히셨을 때가 제일 마-, 이, 많이 묵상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한 사람만 짧게 나눠줄 수 있나요?
율민이요.
안 나누면 안 끝납니다.
강율민이요. 아니면 은희? 은희야.
음소거, 음소거입니까?
네?
어, 은희 음성을.
<laughs>
저요?
네.
정말요?
네.
<laughs>
야, 그 나이에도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해. 은희야, 빨리 해.
사실 저는 조금 늦게 들어와가지고 중간부터 읽어서 어,
네. 요한복음은 다 읽었죠?
요한복음도 중간부터 읽었긴 했는데
네.
이렇게 성경을 한 번에 이렇게 읽어보는 게 처음이어서 조금 더 아까 가을쌤이 말하셨던 것처럼 되게 와닿았고 어, 되게 주님께서 이렇게 힘들게 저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는데 그거에 비해서 저는 너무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도 들었고 그래서 앞으로는 더 좀 더 신실하게 믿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멘입니다.
음, 아멘. 음.
네.
음.
음. 또 더 시키면 부담되겠죠?
네.
<laughs> 어, 감, <laughs> 너, 예, 예.
일요일 부르고 싶은데 못 부르겠네.
어, 너무 좋고요. 감사, 그 감사한 나눔 좋았고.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성경을 한꺼번에 막 세 장씩 읽어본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한 장씩 읽거나 그게 이제 한 장만 읽어도 많이 읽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너무, 어, 좋은 경험인 것 같고 이게 계속 이어질 거예요. 방학 동안에도 계속 이어질 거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 오늘 십구, 이십, 이십일 장 읽었던 거를 또 오늘 저녁에 잘 때도 묵상하시고 내일 하루 계속 묵상하면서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어, 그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이 시간에 묵상을 했는데, 하나님, 이게 과연 저에게 무슨, 어, 상관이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어, 하나님, 내가 정말, 어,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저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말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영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라고 우리 잠깐 한 십오 초 정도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예수님의 죽으심과 죽음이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묵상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러시아 가서 말씀과
하나님, 과연 놀라셨어 고사 슐로슈드야 슬로슈
하나님을 통하여서 것 같고
올페레바라카 다라바라카 나의 죄를 지신 예수님의 눈앞에 하시고 하나님 보여주시옵소서.
그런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통하여
마라살라 슬로시스데 예레일레슈사 시드예슬레슈슬레카게 하시고 와라살라 산다라바라카 슬레시드레 슬레시드레 슬레슈사 아라바라카 살라 산다라바라카 살라 시디예슬레 시레슬레슈사.
저희 하나님 말씀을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과 선생님들 같이 하나님, 음, 긴 길인데 양쪽에 하얀 꽃들이 펴있는 그런 터널을 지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길이, 이 길이 어떠한 길인지, 하나님, 우리의 길이 힘들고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항상 이, 음, 하나님께서는 천군천사를 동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꽃과 같은 그 마음과 그리고 영혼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신 그, 어, 뜻이 아닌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어, 읽고 묵상하는 우리 친구들이 평생에 좋은, 어, 습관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성경 말씀을 대하는 이 거룩한 습관 가운데 우리 영혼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거룩한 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거룩한 길, 정말 깨끗하고 정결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계속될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하나님 더 많은 축복 그리고 더 많은 영적인 체험들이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충만하게 성령 충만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간 모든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